분철이 드디어 왔어요. 앨범 먼저 싹 까볼게요. 아이콘 버전이 일곱 개가 왔거든요. 분철을 다 타가지고. 리키다! 리키다! 리키 왔어요. 리키 포스터. 나머진 넣어놓고 포카. 리키다! 리키 세트다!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요, 해, 깨. 다음 포스터는 포스터하고 포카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규빈이다. 와! 한빈이. 와우! 한빈이 두 개 주셨어요. 한빈이 쪽! 아, 입술 봐. 네. 함께 해요. 함께 해요. 함께 할게. 아니, 부피가 너무 커요, 앨범이. 오이 스티커 처음 본다. 어, 또 규빈이, 또 규빈이 주셨네요. 누굴까? 어, 한빈이다. 어, 한빈이, 규빈이, 리키 주셨어요. 규빈이, 리, 깨. 우와, 하오, 어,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가는, 어, 건욱이랑 지웅이랑 테레. <laughs> 테레. 넌, 의, 로. 차차. 매튜, 매튜 유진이. 매튜, 아, 닉, 아이코닉. 왠지 매튜는 iconic이라고 썼을 것 같아요. 몬스터, 어! 유진이. 미개봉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열지 않고 요령이 생겼어요. 짠! 오! 한빈이! 사. 어, 너무 이쁘다. 어, 하우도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이 뭐야? 한자로 써놨는데. 아이, 귀여워. 꿈? 또 규빈이. 짠. 아, 짠. 오! 아, 중복. 어, 중복. 아, 다 중복이네. 헉, 리키 같은데? 리키 같은데? 에, 리키잖아. 좋았어. 자, 아이코닉 수학입니다. ordinary 버전이 여섯 개가 왔어요. 미개봉이 세 개, 개봉이 세 개. 개봉된 거 먼저 볼게요.
또 구성품만 보면 되니까 이제 포카. 아, 리키로 맞춰주셨나보다. 미키 세트. 리키 이거 규빈이가 찍은 거. 우리 리키 오이공 또 곱창 사줄게 가자. 아, 이거 리키다. 리키. 이것도 리키. 아, 리키 사진. 리키랑 하오랑 지웅이랑 찍은 거. 리키 어디 봐. 너 옆태가 이쁜 건 알겠지만 그래, 이쁘다. 가. 나는 보리 말랑하오. <laughs> 귀여워. 누가 쓴 거지? 한빈이가. 한빈이가 하오를 찍어줬어요. 너의 순두부 근데 사람이 양 매튜. <laughs> 진짜 말랑말랑할 것 같아요. 넌 나만의 선샤인 건욱이. 음, 귀엽다. 이는 유진이 거. 유진이, 건욱이, 매튜, 테레. 여기만 쏙 열고 빼면 돼요. 매튜. 이건 한빈이. 요. 오, 오 뭐지? 이거 다섯 명이 있어요. 다섯 명 사진. 리키가 있어요. 항상 고마워, 리키. 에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한빈이한테 하오가 찍은 거. 나랑 밥 먹으러 가자. 네, 이제 미개봉 깔게요. 이거는 우와! 우와, 리키다. 건욱이, 매튜, 유진, 지웅이, 규빈이 사진. 포카. 우리 제로즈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너만 생각해. 규빈이. 어, 귀엽다. 유디나 마당햄. <laughs> 건욱이가 쩍! 건욱이가 유진이 찍어준. <laughs> 우리 강아지 코띵똥. 한빈이가 규빈이한테. <laughs> 강아지. 지갑에서 돈 꺼내는 것 같아. 어? 아, 리키다! 내 손으로 리키. 어, 같은 사진이에요. 포카. We are family. 아, 그래. 가족은 헤어질 수 없잖아. 테리가 매튜를 찍어줬습니다. <laughs> 귀엽다. 나랑 밥 먹으러 가자. 이거 많이 뽑네. 테리야, 항상 나의 친구야. 넌 어디 가면 어. 매튜가 테리한테. 아, 진짜 헤어지면 안 된다고요. 어, 또 리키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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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리키야, 또. 이건 규빈이. 와, 같은 사진 뽑았네요. 사귀자고? 너 누군데? 제로즈면 오케이. 이게 말도 센스 있게 쓰냐. 아, 귀여워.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리키냥이 사려주세요. 함께하자, 우리. 귀여워. 다 깠어요.
<laughs> digipack 까야 돼요. <laughs> 해보자. 미개봉이 꽤 있어요. 총 digipack이 열두 장인데 그 중에 미개봉이 지금 다섯 장을 주셨네요. 이번에 미개봉을 먼저 까볼게요. 하오랑 지웅이 필요해요. 막내 라인, 매튜. 와, 지웅이 나왔다. 예, 지웅이. 포카는 규빈이. 하하. 형 라인, 유진이, 하오인가? 하오. 포카는 한빈이, 한빈이. 또 형, 한빈이, <laughs> 한빈이. 짠. <gasps> 리키는 볼 때마다 좋아요. 리키야, 포카 줘. 어? 지웅인가? 어? 하오네? 하오 드디어 나왔어요. 이, 내 손으로 뽑았다. 따라란, 막내. 매튜, 안 봐도 하오예요. 하오. 에? 여기 있다. 어, 테레다. 테레입니다. 막내. 이거 진짜 리키 안 나오네. 아, 또 유진이. 여기 누가 없더라. 아, 리키다 또. 아, 포카. 어, 또 테레. 아, 지웅이 진짜 안 나오네요. 자, 이제 개봉된 거거든요. 개봉해서 맞춰주신 거. 어, 리키다. 리키 세트다. 리키, 리키. 아, 리키다. 드디어. 제가 못 뽑고. 와우, 발매했다. 기분이 좋아. Let's get it. 스커트. 신이 나, 지금. 리키답다. 예. 다음. 어, 지웅이다. 어, 와, 와, 지웅이다. 드디어. 드디어 지웅이. 귀여워. 사랑둥이야. 지웅이. 도형 라인. 어. 하. 오랜만이네. 안 나오는 거. 으아. 매튜. 막내 라인. 매튜. 와, 건욱이다. 어, 건욱이. 오오오, 처음, 처음, 처음. 와, 구겨진 거 봐. 자, 이제 드디어 단체 여기에 리키, 레오, 포카가 있을 거예요. 아우, 또 안 나오네. 예! 아, 너무 귀여워.
그래, 너무 귀엽잖아. 진짜. 너 말이야, 너. <laughs> 아니야. 레오 진짜 너무 귀엽죠? 아, 너무 귀여워. 어떻게 이런 포카가 세상에 존재할 수가 있지? 진짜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너무 이뻐요. 너무 귀여워. 아, 규빈이. 어? 어, 단체로 주셨구나. 어, 감사합니다. 미공포 온 거 볼게요. 분철 탄 거 한꺼번에 앨범이랑 같이 받은 거예요. 이거는 쇼케이스 증사예요. 쇼케이스 증사. 엠넷 플러스 마치 강아지귀. 이거는 엠넷 플러스 빨대. 엠넷 플러스 슬램덩크 A 쇼케이스 응모포카. 엠넷 플러스 마치 슬램덩크 B. 이게 쇼케이스 응모 포카고 슬램덩크 B 버전이네요. 호루라기 들고 있어요. 엠넷 플러스에서 엄청 많이 냈구나. 엠플 럭드 띵동. 띵동인가봐요. 띵동 띵동. 엠넷 플러스 풀챗. 풀챗 편지. 화질이 너무 안 좋아요. 위드뮤 위드뮤 럭드 내가 만두얌. 이거는 위드뮤 윙크. 포토북 사면 주는 윙크. 뮤직 아트 럭드 엘피 버전. 애플뮤직 럭드 고양이귀. 애플뮤직 럭드 갸루피스. 위드뮤 볼찌부.
꽤 나름 많이 만졌어요, 얼굴을. 아, 이거는 그거다. 쇼케이스. 아니, 아니. 비공개 사녹. 못 갔던 비공개 사녹. 도너츠 들고 찍은 포카예요. 이거는 애플뮤직 선글라스. 애플뮤직 선글라스. 종이 비행기. 메이크스타? 메이크스타 이게 거울 하트인데 하트 이렇게 하고 분명 하트를 했을 거거든요, 리키가? 얼굴이 작게 나와서 그랬을까요? 잘렸어요. 잘린 여기서 예 했어. 이렇게. 이 착장이 좀 얼굴이 예쁜 것 같은데 마음에 들어요. 메이크스타 럭드 코띵똥. 띵동. 이건 메이크스타 digipack 사면 주는 럭드 V속 얼굴. 이거는 그거 인기가요 마지막 녹화 역조공이거든요. 헉! 가장 아름다운 순간 함께 해줘서 고마워. 이거랑 이 엽서랑 같이 받았어요. 예쁘죠? 이 착장이 진짜 예쁘다니까요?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이건 뮤직 플랜트 낼름이다, 낼름. 낼름 보이세요? 여기 혀가 살짝 낼롱 했어요. 이게 모노클. 위드뮤 포토북 사면 주는 모노클. 이거 썼으면 이뻤을 것 같은데 한번 써보지. 뮤직 플랜트 줄 이어폰인가 보다. 뮤직 플랜트 줄 이어폰. 이게 <laughs> 하트 뻥튀기거든요. 메이크스타 하트 뻥튀기인데 다른 친구들은 여기 가운데 구멍이 뻥 뚫린 뻥튀기를 들고 있는데 리키는 꽉 채워진 하트를 들고 있어요. 특별해. <laughs> 이거는 야구, 사운드웨이브 야구. 사운드웨이브 야구인데 얼굴이 이쁩니다. 아, 저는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특이하잖아요. 이건 사운드웨이브 공룡 습격. 진짜 이뻐요. 이 착장도 되게 포카들이 제 눈에 아, 아, 좀 하자가 있어요. 살짝 하자가 있는데 이뻐요. 이게 특전이네요. 메이크스타에서 사셨나보다. 메이크스타 특전입니다. 오, 이거는 그거다. 타워 레코드. 타워 레코드. 이것도 타워 레코드. 이 버전이 왔어요. 오, 캐타포.
캐타포 브이피스. 캐타포는 이렇게 항상 비닐에 쌓여서 와요. 비눗방울. 아, 비누방울이, 비누방울 있어요. 이래서 비누방울이구나. 이 위에 조그맣게 하나, 세 개. 비누방울이 있긴 합니다. 지금 미공포는 다 받은 것 같고 스타리버 하트만 안 온 것 같아요. 정리는 나중에 할게요. 안녕.